단발이면 약간 사람이 약간 개성이 없어지잖아.
이제 한다. 돌이킬 수 없다.
끌리는 사람? 딱 봤을 때.
끌리는 사람?
네?
<laughs> 에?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머리 잘한다는 류나살롱 맞나요?
네, 고객님 잘 찾아오셨어요. 무슨 색 하고 싶으세요?
저는 백금발 하고 싶어서 왔는데.
아, 진짜요?
네.
그럼 머리하러 가볼까요?
네.
네, 오늘 저희 고객님 찾아오셨는데 백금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단발 백금발로 빼드릴 거예요. 그 전에 어떤 컬러 하셨었어요?
톤 다운하는 색깔 했었어요.
탈색해보셨어요?
5년 전에?
5년 전에?
네.
이번에 새로 입사하신 저희 매장 막내거든요.
안녕하세요.
20살이에요. 20살 기념으로 백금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럼 다 같이 백금발 만들어 가볼까요? 그리고 버진 먼저 들어갈 건데 오늘 약은 밀분약이랑 로레알 그 전에도 썼던 프리미엄 탈색제랑 반반 먼저 믹스해서 버진 진행할게요.
단발이면 약간 사람이 약간 개성이 없어지잖아요.
단발 규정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막내분도 잘랐거든요.
음.
눈물을 머금으면서 이렇게 반반 믹스했고 바로 터치 진행할게요. 이제 한다. 돌이킬 수 없다.
솔직히 일단 어떻게 알게 됐냐? 존경하는 인물? 선생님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
저는 남자다운 사람.
음,
희진님은요?
끌리는 사람? <laughs> 딱 봤을 때.
끌리는 사람?
음.
외적으로는?
훈훈하게 생긴 사람 좋아해요. 그냥 모든 게 딱 봤을 때. 아, 훈훈.
훈훈?
잘생긴 거 싫어요.
잘생긴 거랑 훈훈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맞아요.
뭐야?
<laughs> 그러면은 어디 놀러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일본.
저도 중학교 때?
일본 가봤어요?
중3?
누구랑? 가족이랑?
가족이랑. 제가 진짜 다음에 진짜 밥 사드릴게요.
소고기?
네?
<laughs> 에? 감사해요. <laughs> 지금 보시면은 색깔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네.
한 번에 좀 많이 뺄 거기 때문에 걷어내고 한 번 더 재터치하고 뿌리 터치 바로 할게요.
근데 저희 MBTI가 은근 생각이 안 깊잖아요.
응.
그냥 그 감정에 지배 안 되려고.
네, 깊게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따갑죠?
근데 진짜 안타까워.
그래도 블랙은 안 했어요.
아, 맞아요. 그래도, 그 고민을 했어요. 완전 쿨 블랙을 할까, 흑갈색 둘 중에 하나 고민했거든요. 약간 8분 동안 슬립해도 되나요?
네. 빠진 모습은 <laughs> 지금 노홍철 색깔 지금. 희진이 원하는 컬러로 만들려면 한 번 더 탈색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머리 건조하고 진행해드릴게요. 네, 안 헹구는 트리트먼트 한번 발라서 케어하고 진행할게요.
어색하지?
네.
나쁘지 않은데 근데.
근데 피부가 훨씬 더 밝아지고.
이쪽에 어두운 부분 터치 한 번 더 할게요. 앵그리버드예요. 앵그리버드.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토닝만 보색 샴푸로 제가 넣어서 해드린 상태고 이제 머리 헹궈서 볼게요. 고객님 이제 염색해드렸고 탈색은 다 끝났거든요. 보색 작업까지 마쳤고 머리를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잘 빠졌고요. 그때 톤 다운했던 부분이 아까 노랬었는데 다시 한 번 더 하면서 접고 보색으로 한 번 더 맞춰드리려고 했어요. 이제 머리 말려서 스타일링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탈색 두 번만으로 이렇게 밝게 뺀 모습인데 끝쪽 같은 경우에는 전에 톤 다운 내력이 있어가지고 조금 톤 차이가 살짝은 있어요. 또 두 번 만에 정말 잘 빠졌죠? 탈색을 저한테 맡겨주신 희진님, 이제 놀러갈 생각에 옷단장 중이세요. 외투 밑에 필수거든요. 한 펌프 반 정도 짜서 끝쪽 위주로 하고 남은 걸로 두피 안 닿게 이렇게 적시고 싶으면 앞머리를 적시는 게 아니라 하고 앞머리 너무 건조해 보이면 손에 남은 걸로 가닥가닥. 희진님 오늘 스타일링까지 마무리했고 정말로 탈색 두 번으로만 보색 작업만 해서 백금발 완성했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